우리 친구들 어떻게 잘 지냈어요? <laughs> 목사님하고 한번 인사해 볼게요. 손가락을 쭉 펴고, 우와, <laughs> 너무 잘했어요. 손을 쭉 펴고 손가락을 쭉 펴고, 우와, 희연이 이제 손 다 났네요. <laughs> 오, 현준이도 뭐 갖고 왔네. 우리 같이, 어, 소민이도 우리 시연이 같이 한번 우리 우리 인사해 볼게요. 자, 준비 시작. 샬롬. <laughs> 샬롬. 자, 오늘도 우리 재밌는 하나님 말씀 듣기 전에 먼저 우리 엄마 아빠 선생님이 들려주시는 성경 말씀의 귀를 쫑긋 기울여 봐요. 우리 같이 한번 성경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마태복음 구 절 말씀. 아멘. 오, 얘들아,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어? 무슨 소리지? 그러게, 돼지 소린가? 꿀꿀 꿀꿀. 아니면 누가 방구 소린가? 무슨 소리지? 다시 한번 들어볼까? 어, 무슨 소리지? 이거 무슨 소리인지 같이 목사님하고 말씀 속으로 하면 출발해 볼게요. 우리 다 같이 한번 떠나봐요. 말씀 속으로 출발. 어떤 소리일까? 아, 당나귀 소리였어요. 한 번 더 볼까요? <laughs> 당나귀는 이렇게 울은대요. <laughs> 이 어린 나귀를 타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예수님을 향해 이렇게 외쳤어요. 호산나! 호산나! 예수님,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예수님, 우리를 살려주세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향해 외쳤어요. 호산나! 호산나! 그런데 시간이 지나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왜 십자가를 지시는지 몰랐어요. 우리를 살려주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다니 <laughs> 이제는 우리 행복할 수 없을 거야. <laughs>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고 천천히 천천히 올라가셨어요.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쾅, 쾅, 쾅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분이세요. 우리 이 시간 목사님 따라서 이렇게 하나님께 말해 볼게요. 우리를 예수님이 구원해 주세요. 아멘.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찬양해요.